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31일 월요일 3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육묘장, 제가 직접 농장을 운영하고 있고 고추 모종 외 50가지 이상의 여러가지 모종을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여기 보시는 대로 저희들 육묘장에 가식하고 이제 지금 25일 정도 됐습니다. 25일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 탄저병이나 역병이나 잘록병이나 반점세균병이나 아무 증상은 없지만은 저희들이 이제 고추의 탄저병, 역병, 반점세균병, 기타 또 진딧물이나 응애나 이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오늘 이제 미리 예방으로 자재를 이제 살포하려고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 곰팡이 종류의 병에 이제 탄저병, 역병, 잘록병 등 여러 가지 이제 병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들 농합탄 세트, 지금 농합탄 세트는 여기 보시는 대로 식물 생리활성제로서 이제 생리활성을 강화하고 지금 고온 다습시 작물 보호 기능과 병해충 예방, 탄저 예방 및 억제, 기후변화 대응 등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 거고, 농합 시너지는 이제 영양제나 농약 효과, 농약이라든지 아니면은 기타 생리활성제 효과를 증진하기 위해서 저희들 요렇게 세트로 해서 작년에 사과 탄저병이나 견무늬 썩은병 방제의 효과를 굉장히 많이 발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여기 먹스타라는 유기농업 자재 추가해서 하는 것은 지금 이게 벼에 멸구로 이제 등록이 되어 있고, 미국 선녀 고추 블루베리나 이제 고추나 이런데 미국 선녀벌레나 그런 충에 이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유기농 자재고, 그래서 이제 살균제 역할을 하는 거, 살충제 역할을 하는 그런 자재를 가지고 저희들이 고추에 지금 예방을 하기 위해서 이제 방금 제가 여기에 자재를 한 마리 농합탄 세트, 농합 시너지하고 농합 탄은 여기 보시면 한 마리 지금 요렇게 혼용을 했는데, 요거는 500백으로 한 마리에 40cc 넣고, 먹스타는 1100으로 해서 20cc 넣어서 제가 이제 자재를 살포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를 하고 이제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제가 고추에 살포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혼자서 영상도 찍고 또 자재도 살포하고 하려니까 굉장히 손이 바쁩니다. 잠깐만 제가 한번 물 20리터 한 마를 또 치고 직접 이렇게 하는 거라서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일단은 고추 1월 31일 날 파종해 가지고 3월 5일부터 가시간 고추부터 저희들이 지금 여기 지금 보시는 것은 농우바이오의 왕족고추, 지금 요것은 2차 파종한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혼자서 지금 요렇게 지금 여기 뭐 마늘 추출액도 있고 뭐 전부 다 천연 생리활성제라서 또 유기농 자재고, 그래서 제가 마스크도 안 끼고 지금 쓰고 있습니다. 사실은 농약도 마스크를 끼고 한다는 게 깝깝해서 쉽지는 않은데, 그래서 제가 1차적으로 제가 마시기 때문에 가능하면 제가 화학농약이 아닌 이렇게 친환경 농자재나 생리활성제, 천연 생리활성제로 제가 살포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이제 농우바이오의 칼탄 빅토리 품종 59짜리 지금 제가 살포하고 있습니다. 고추 모종은 지금 파종한 걸로 보면 1월, 여기는 이제 제가 여기서부터 가식을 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왕족고추 59, 제가 조금 구색으로 이렇게 했고, 그리고 왕족고추 이제 72구 구색으로 했고 59를 이제 주로 이렇게, 요즘은 구멍 크기가 좀 큰 거를 사용하는 농가가 많이 늘어서 가능하면 이제 59로 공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요게 지금 왕족고추 3월 5일 날 가식한 겁니다. 지금 보면 모종이 제가 요 앞전에 영상 찍었을 때보다 굉장히 많이 컸고, 지금 전체 잎수를 보면 이제 10잎, 12잎, 뭐 10잎에서 12잎까지 속잎에 이렇게 물은 고추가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잠시 고추 생육 상태가 어떤지 요거 끄고 잠깐만 상태가 어떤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고추 같은 경우는 이제 첫날 가식한 거고 3월 5일 날 이렇게 그냥 뽑아도 뽑힙니다. 지금 보시면 뿌리가 아주 하얗게 지금 멋지게 감았습니다. 거의 뭐 이제 한 8, 90%는 감았지 않을까 싶고, 잎수도 둘, 넷, 여섯, 여덟, 열, 12잎째는 뭐 이렇게 속에 보이고, 그 안에 14잎째도 지금 먹으면 그런 상태입니다. 속에는 보이는 그런 상태고, 다시 제가 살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뿌리 하얗게 감고 이렇게 생육 상황이 좋은 것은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의 영향이 굉장히 많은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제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1차 파종한 농우바이오의 칼탄 빅토리입니다. 지금 여기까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제가 왼손에 휴대폰을 들고 오른손에 <laughs> 지금 자재를 살포하니까 힘이 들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